띠띠띠아 TV 띠띠입니다. 오늘 여기에서 뭘 할 거냐면요. 진짜 한 명, 두 명. 아이, 뻥이에요. 자, 근데 여기 오늘이 벌써 1월 9일이 됐어요. 그래서 드디어 2021년이 지났네요, 저번에. 저번에 할 일이 있어서 촬영을 못했는데.
너 10시까지 한대. 엄마 그 전에 밥을 했지? 아까 못 들었지, 자느라고.
근데 저번에 뭘 했냐면요. 제가 달고나 게임을 했다는 거 유튜브에 올려줬는데 그건 공개 다음 주에 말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놓고 기다려보세요. 자, 왔습니다. 이렇게 파비칼이 있어요. 제가 저번에 문구점 가서 산 거인데, 뒤에 옆에 바로, 그러니까 지금 바로 이 영상을 본 사람들은, 아니 친구들은 모두 구독을 해주세요. 안 볼 거면은 구독을 안 해도 됩니다. 자, 그러면 파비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
꾸러기 퀴즈?
도, 레, 미, 파, 솔, 라, 시, 도.
자, 팝이컬을 눌러봤는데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방을 해볼까요? 근데 요즘에 할 게 없어요. 여기는 침대입니다. 침대. 저번에도 설명해줬지만 침대입니다. 그리고 이거 여기는 저의 방입니다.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